자, To Love에서 미운 오리 새끼까지.
뭐? 네.
네, 사실 곡 두 곡으로 4명에서 5명이 되는 변천사를 저희가 네, 보여드렸는데 좀 뭉클했어요.
네. 네.
미운 오리 새끼 전주가 딱 나오는데, 근데 다들 사실 미운 오리 새끼 전주를 들으면 좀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. 그죠? 예.
그 머리가 오리 부리를 표현한 거예요.
<laughs> 어떻게 알았죠?
아, 예.
아, 진짜예요.
아까 옆에서 오리가 보였어요.
왜냐하면 저한테는 그 순간이 greatest 순간이었거든요. 자, 우리 이제 딱 중간까지 달려왔는데 어떠세요? 아니,
근데 여기 올 때 노래 연습하고 오는 거예요?
아까 애드립 괜찮았어.
애드립을. <laughs>
아, 애드립도 했어요?
네.
애드립도 했어요?
애드립 했어.
아니, 같이 했는데 왜 못 들었어요?
와, 진짜. 아, 저 오늘 이어 모니터 다 꽂고 해가지고.
아,
아니 뭐 안 들려도 여기 보면은 다 보여.
예.
아니, 정말로?
이러고 있어. 이 저분
아, 진짜?
난 눈가락 터지는 줄 알았어. 와.